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엘레바테라페틱스가 자, 간암신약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미국 NCCN 가이드라인 등재 신청 완료 소식이 나왔죠. 그래서 허가 이후에 우선 권고요법 등재 예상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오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간암 신약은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NCCN도 이제 PBM과 더불어서 이 상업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죠. 이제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게 이제 진료 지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이 진료 지침에 따라서 약이라든지 치료 옵션 관련되는 부분들을 대부분 좀 따르죠. 그래서 NCCN뿐만 아니라 뭐 아스코라든지 에스모라든지 여기에서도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만 가장 영향력이 큰 부분들이 NCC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간암신약의 미국 판매 허가를 앞두고 있는 이 PDUFA goal date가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예, 그래서 미국 국립종합암 네트워크, 용어 좀 어려운데요. 이 N은 이제 내셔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가 이제 comprehensive, 좀 심도 깊은 부분이고, 이제 cancer network죠. 그래서 국립 종합 암 네트워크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요. 여기에 등재 신청을 완료했다. 자, 등재 신청을 이제 완료했다는 부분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질문하시는 게 허가 나고 난 다음에 해야 되냐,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 등재 신청을 하는 건 마치 이제 우리 NDA에 그 신청을 하듯이 이렇게 사전에 이제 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그 허가 이후에 이제 이 부분들이 업데이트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리 이제 이 관련되는 부분을 신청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제 이런 부분들은 자신감의 어떤 표현들을 회사가 계속 이제 시장에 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CCN 같은 경우에는 1993년도에 미국에서 기존에 이제 국립암학회도 있죠. 암연구소 이제 NCI도 있고 각 병원마다 이제 암센터들이 있는데, 이런 어떤 한 30, 뭐 두세 개 정도 기관들이 연합한 단체입니다. 그리고 이제 NCCN 관련해서 이후에 뭐 사이트도 만들어지고 그 여러 암에 대해서 이제 가이드라인이 이제 세워지면서 이제 연구진들이라든지 전문의들한테 가장 공신력 있는 진료 지침서로, 그러니까 약사들 같은 경우는 약물이 이제 보기 위해서 항암 약물 볼 때는 NCCN 사이트를 봐야 되는 거고요. 이제 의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치료를 어떤 식의 치료 옵션과 수술이나 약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기 위해서 이 가이드라인을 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뭐 각종 의료저널도 발행하고 환자 중심에서 가장 중요한 치료 옵션과 유효한 게 무엇인지, 그러니까 환자의 어떤 의료 주권 관련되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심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NCCN이 발행하는 어떤 가이드라인은 질병 예방, 그 다음에 진단, 환자의 어떤 병기, 상황에 따라서 어떤 약물이나 수술을 우선적으로 시행할지에 대해서 세부 지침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가이드라인에 포함되는 것은 PBM에 이제 들어가야 이제 그 상업적인 어떤 매출 관련되는 부분에 영향을 주듯이 이제 이런 어떤 상황에 실질적으로 이제 의료진 입장이나 환자 입장에서 이 약이 신뢰성 있는 부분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NCCN 가이드라인에 등재되는 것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엘레바 테라퓨틱스가 이달 초에 NCCN 등재 신청을 완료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허가 완료 이후에 이제 등재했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허가가 되어야지만 그 환자들한테 사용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한국 가이드라인에 후보 물질을 올라왔을 때도 그 NCCN에 올라오기도 올라옵니다. 과거에 이제 NCCN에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이 뭐 유망한 어떤 약물 치료 옵션으로 그 지금 등재되기 전에도 올라와 있긴 올라와 있어요. 과거에 이제 자료를 보면. 그래서 이제 1차 가이드라인에 리보세라닙과 캄넬리주맙 병용요법이 이제 우선 권고요법, preferred라고 하는 건 선호한다는 말이잖아요. 그 다음에 regimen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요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등재될 수 있는지, 등재될 수 있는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 이러한 어떤 근거를 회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계속 이제 아바스틴하고 티센트릭, 아스트라제네카 임핀지 임조도가 지금 2020년, 2022년도에 이제 승인받고 난 다음에 1차 치료제의 권고요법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바스틴은 이제 위장관 출혈 문제로 작년도 이제 하반기에 70%에서 50%로 줄었고요. 임핀지 같은 경우에도 그 OS 값이 이제 리보세라닙과 아바스틴 그 로슈 제품이 19개월이고 이제 리보세라닙이 뭐 22개월인데 비해서 임핀지는 그보다 OS 값이 떨어지는 어떤 부분인데도 이제 허가를 받았는데, 이 로슈 제품의 어떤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점유율이 올라가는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삼상에서도 아바스틴 같은 경우에는 비바이러스, 그러니까 간세포암이 이 B형이나 뭐 C형이나 이런 이제 간염 쪽에 이제 바이러스성 관련되는 부분뿐만 아니라 비바이러스 관련되는 부분들도 미국이나 유럽에는 많기 때문에 최근에 뭐 대사질환이라든지 이런 어떤 흐름에서는 효과를 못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이제 병용 같은 경우에도 C형 간염이 원인인 간암 환자에게는 치료 효과가 입증되지 못하는 어떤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단점들이 있는 상황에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어떤 장점을 가지고 이제 허가 이후에 등재 관련되는 부분까지 빠르게 이제 신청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신약 허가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행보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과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정세호 대표가 항서제약을 방문해 가지고요. 미국 내 빠르게 광범위한 신약 판매를 위해서 신속 상업화, 이 fast commercialization 전략과 세부 일정의 합의를 완료했고 생산시설과 유통망에 대한 점검도 진행했다. 당장에는 이제 지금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생산 같은 경우는 항서제약 중심으로 일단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방문도 했다는 말이 이제 주총 이윤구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관련되는 부분이 오늘도 IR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도 아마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9월 3일 이제 판매 시작을 계약하고 있는 회사에 이를 통해서 환자에게 좀 더 빠르게 신약이 전달될 수 있도록 론칭 일자도 좀 더 땡기겠다는 거죠. 그만큼 지금 이제 5월 16일 이전에 승인 관련되는 확신 있는 상태에서 지금 행동들이 계속 이제 추가적인 부분, 뭐 NCCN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PBM 등재, 그 다음에 상업화 절차 관련되는 부분을 동시다발적으로 작년 6월부터는 이제 주마다의 어떤 판매 면허 관련되는 허가를 엘레바 중심으로 되었고, 지금 PBM 등재라든지 NCCN 가이드라인 등재 이런 부분들도 속도를 내겠다. 그래서 이제 간암 신약은 이미 탁월한 약효와 안전성을 입증한 만큼 NCCN 가이드라인에 무리 없이 등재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엘레바가 상업화 절차도 빠르게 진행하고 있어서 내부적으로 파이프라인 확장성까지 이후까지 지금 보겠다. 이런 내용이 이제 오후에 나왔죠. 그래서 NCCN 사이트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일반인들도 다 가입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비용이 들지 않고요. 누구든지 자기 이제 아이디를 만들면 이 내용들을 아이디가 없으면 다운로드를 못 받거든요. 그래서 NCCN ORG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National Comprehensive Cancer Network로 되어 있죠. 여기 보면 가이드라인이 이제 치료 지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보시게 되면 암종마다 이제 종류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Treatment by cancer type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치시면 이제 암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Cancer type 형태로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간세포암 쪽을 이제 찾으려고 하시면 hepatocellular carcinoma. 이제 carcinoma는 이제 암종이라고 보시면 된다. 암이 이제 암종이 있고 육종이 있죠. 그러니까 상피세포나 표피 쪽에 나오는 게 이제 carcinoma 요 cancer 형태고, 육종은 이제 뼈나 뭐 관절이나 요쪽이니까 암종이 좀 많은 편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간세포암, 그래서 이제 이걸 HCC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보면 버전이 이제 2023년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업데이트가 자주 되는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클릭하시면 이제 가이드라인이 2023년도 버전 2로 해가지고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PDF 파일로 전체 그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 전신 치료 관련되는 부분의 원칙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게 이제 그 작년도 9월 달인가요? 업데이트 됐던 게 버전 2 해가지고 작년 2023년도 버전 해가지고 작년 이제 9월 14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어떤 치료 옵션의 약물이 나오게 되면 빨리빨리 업데이트를 하는 게 이제 NCCN의 특징이기 때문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가 1차 치료제를 허가를 받잖아요. 그러면 거의 빠르게 일단 등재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부분을 이제 넣어서 보시면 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그래서 이제 이 전신치료 관련되는 부분에서 Principles of Systemic 그 테라피, 요게 이제 전신치료제거든요. 요 부분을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 지금 요 내용이 나오죠. 여기 보면 Preferred Regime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이제 그 선호되는 이제 우선 치료 관련되는 부분에 지금 로슈와 아스트라제네카 이 부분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테졸리주맙과 이제 베바시주맙, 요게 이제 티센트릭하고 그 아바스틴이고요. 요게 이제 트레멜리무맙과 두발루맙이 그 임주도하고 이제 임핀지 관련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preferred regimens고, 그다음 other recommended regimen에 아스트라제네카, 그러니까 바이엘의 소라페닙, 에자이의 렌바티닙, 그 다음에 뭐 두발루맘, 펨브롤리주맙은 이제 키트루다입니다. 요거는 이제 카테고리 2니까 이제 1차 치료제는 아니죠. 그 다음 use for uncertain circumstance. 그럼 니볼루맘, 요거는 이제 옵디보거든요. 그 다음에 아테졸리주맘, 베바시주맘. 여기 보면 이제 Child-Pugh라고 하는 뭐 간기능의 어떤 이제 상태들, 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권고가 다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니볼루맘과 이제 ipilimumab, 이거는 여보이하고 옵디보 관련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어떤 부분에 여기에 이제 등재를 시키느냐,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금방 말씀드렸던 내용에 있는 부분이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보시게 되면 밑에도 보시게 되면 그 if disease progression, 이제 뭐 질병이 진화되었을 때 이제 좀 안 맞았을 때 이제 2차 치료제 형태로 이제 뭐 레고포라넴이나 뭐 카보잔티닙, 렌바티닙, 소라페닙 요런 부분들 여러 가지 이제 상황에 따른 이제 이야기들이 Principle of Systemic Therapy, 전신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내용들이 올라와 있단 말이죠. 여기에 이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 1차 치료제 허가받으면 뭐 올라오는데 어디로 올라가겠습니까? 여기로 올라가겠죠. 예. 이 부분에 올라가게 되면 여기 관련되는 의사들의 어떤 선호도가 올라가게 되겠고, 이제 이런 부분을 반영해서 PBM 입장에서도 이 부분들이 이제 formulary라든지 그 tier 등급으로 prefer 그 포지션 형태로 들어가게 되면 그게 이제 매출하고 연결되는 어떤 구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관련되는 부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